자, SSENDAY 19에 3번 봅시다. 자, 이 3번이라는 거는 수열 AN에 대해서 시그마 얘네들이 n이 n 플러스 1부터 4n 마이너스 1까지라고 하죠. 자, 그럼 얘네들이 이제 구하기 위해서 A21 값을 물어봤는데 우리가 준 정보는 시그마로 줬는데 우리가 풀어야 될 답은 A지. 그러니까 일반항을 시그마를 이용해서 구해줘야 된다는 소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이 k-1부터 ak 얘를 한 것이 n의 n 플러스 1에 4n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온다는 말이 되겠지. 자, 그럼 우린 여기서 봤을 때 요거를, 자, 얘네들은 1항부터 어디까지예요? 1항부터 n항까지잖아. 그럼 우리는 n 마이너스 한 번째 항까지 시그마 k는 1부터 n 마이너스 한 번째까지는 이 일반항은 그대로 적어줘야 되고 얘가 어떻게 바뀌게 되겠어? n 대신에 n-1이 들어갔으니까 이 자리에 지금 여기 들어가는 이 자리들에 n 대신에 n-1이 들어가 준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얘는 n-1이고 그 다음에 n-1 플러스 1이니까 곱하기 n이겠지. 그리고 곱하기 4n-1 요 자리에도 n-1이 들어갔다고 생각하면 4n-4 되니까 4n-5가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총 다섯 이렇게 세 가지 항이 나오는 건데 우리는 여기서 밑에서 아래 거를 빼면은 밑에서 아래 거를 빼주게 되면 우리는 요거의 일반항인 n번째 항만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2n-1에 an번째 항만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왜 1번 항부터 n-1번 항까지, 그 다음에 이건 1번 항부터 n번 항까지인데 1번 항부터 n-n번째 항까지 해서 1번부터 n번째 항까지 빼주면 맨 마지막 n번째 항만 남으니까 우리 이거의 n번째 항은 그냥 n 넣어준 거잖아. 그래서 n 넣어주면 얘가 나온다는 소리야. 2n-1 곱하기 an이 딱 나온다는 소리지. 그럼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얘네들을 그대로 요거도 밑에서 아래 거를 그대로 한번 빼줄게요. 자, 얘네들은 뭐가 되냐면 일단 n으로 한번 묶어봅시다. 자, n으로 묶으면 4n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4n에 마이너스 n이니까 플러스 3n, 자, 그리고 마이너스 1, 얘는 이렇게 될 거고 얘도 n으로 묶으면 4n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n이랑 마이너스 5n이니까 마이너스 9n, 자, 그리고 플러스 5 이렇게 되겠지. 자, 위에서 아래 거 빼면은 n으로 묶여지지. n으로 묶으면 자, 4n제곱 4n제곱 없어질 거고 3n에서 마이너스 9n 빼니까 12n 나올 거고 그다음 마이너스 1에서 5를 빼니까 마이너스 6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얘네들은 뭐가 될까요? 6n에 2n 마이너스 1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면은 이제 얘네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자, 그럼 우리 이거 일반항이니까 2n-1로 나눠주면 an은 뭐가 되겠어요? 6n 되겠지. 그럼 우린 이제 궁금한 게 이제 일반항 구했으니까 여기서 20번째 항을 구하는 거니까 n 자리에 20 넣으면 됩니다. a20이 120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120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120.
자, 아까랑 똑같은 문제지. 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AK. 그러니까 1번부터 n번째 항까지라는 소리야. 그래서 이게 n이랑 n 플러스 1이랑 n 플러스 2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고, 우린 여기서 또 n 마이너스 한 번째까지를 뺄 겁니다. K는 1부터 n 마이너스 한 번째까지 KAK라는 이 수열을 빼주니까 n 대신에 n 마이너스 1 들어가는 거야. n 마이너스 1 곱하기 n 곱하기 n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밑에서 아래 거를 그대로 빼주면은 자, 얘네들이 또 k 얘 n번째 항만 남으니까 n 곱하기 an 얘만 남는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밑에서 위에 거 빼니까 n으로 묶어주고 얘는 n으로 n이랑 n 플러스 1 같이 묶이지. n이랑 n 플러스 1 같이 묶이고 얘네들은 n 플러스 2에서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 이렇게 빼진다는 거지. 같은 걸로 묶어지면은 그럼 얘네들은 뭐가 나오냐면 n에서 n 플러스 1. 자, 그 다음 뭐가 돼? 자, 얘네들은 마이너스 n 없어지고 n 없어지고 같이 플러스 3 되니까 곱하기 3 이렇게 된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는 10번째 항까지 n번에서 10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는 거니까 이거 an을 구하는 게 일단 먼저지. An은 3n 플러스 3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왜? 이것들 자, 갑자기 확 넘어가면 모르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n, n 약분되면은 3의 n 플러스 1이니까 우리는 뭐가 되냐면 3n 플러스 3이 된다고 생각하면 돼. 얘네들을 1번부터 10번째 항까지 이걸 그대로 얘들아 요거를 그대로 요따가 넣어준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우리 얘가 뭐가 되냐면 자, 시그마 k는 1번부터 10번째까지 항을 3k 플러스 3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걸 그대로 계산할게요. 자, 얘네들은 시그마 두 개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3 곱하기 2분의 10 곱하기 11. 자, 해가지고 지금 이 앞에 얘네들을 계산해 준 거고, 그리고 나서 이 뒤에 거를 이렇게 계산해 주면 3이 총 10번 나오는 거니까 플러스 3 곱하기 10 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이렇게 이렇게 5 될 거니까 얘네들은 15 곱하기 11 하면은 15, 15니까 이거 200, 아, 165 이렇게 될 거고, 165 될 거고 플러스 30 되니까 얘네들이 뭐가 돼? 195가 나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195. 그래서 2번이 되는 거예요. 아까 전이랑 똑같은 문제지. 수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게 또 성립하는데 아까 전이랑 똑같아 얘들아. 그냥 이거 있지. 이걸 그냥 한번 그대로 적어보고 k는 1부터 n까지 ak분의 4k-3, 그 다음에 이게 2n 제곱 플러스 7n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1번부터 n번까지 지금 이 안쪽 얘네들 있지. 안쪽 얘네들의 합이, 그러니까 얘가 1 넣었을 때 2 넣었을 때 이래가지고 n까지 넣은 거야. 이게 지금 2m 제곱 플러스 7n이라는 소린데, 만약에 이게 k가 1부터 n 마이너스 한 번째까지 더했으면 얘는 ak분의 4k 마이너스 3을 자, n 마이너스 한 번째까지 했으면 얘네들은 n 대신에 n 마이너스 1이 들어가 주는 거지. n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7의 n 마이너스 1. 그럼 얘네들 계산하면은 2n제곱 마이너스 4n에 7n이니까 플러스 3n, 그 다음에 1에 2랑 마이너스 7이니까 마이너스 5, 위에서 밑에 거 이렇게 빼주는 거야. 그럼 우리 이건 n번째항만 나온다 했지. 그러니까 an분의 4n 마이너스 3으로 나오는 거예요. 얘는 또 이제 위에서 밑에 거 이렇게 딱 빼주게 되면은 얘네들은 4n 플러스 5 이렇게 된다고 보면 돼. 근데 우리는 A5, 7, 9 얘네들을 지금 물어봤잖아. 얘네들을 물어봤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 AN이 필요한 거야. 그럼 AN은 뭐가 되냐면 AN은 4n 플러스 5분의 4n 마이너스 3 얘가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A5는 뭐예요? 여기다가 5 넣은 거지. A5는 4, 5, 20, 20 몇 분에? 25분에 17 곱하기, 자, 그 다음 7 넣으면은 4, 7, 28이니까 33분에 7 넣으면은 28에서 3 빼니까 25 곱하기, 그 다음에 9 넣으면은 4, 9, 36에 5 더하니까 41분에 4, 9, 36에 33 이렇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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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그리고 41분에 17 얘 이거 약분 안 되지. 그러니까 얘가 P분의 Q라는 소리야. P 더하기 Q 하면은 얘는 41 더하기 17. 그러니까 얘가 뭐냐면 58. 이게 답이 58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얘들아, 계속 4점짜리지만 똑같은 문제인데 얘가 AN에 대해서 얘가 성립한대요. 그러니까 우린 B5의 값을 구하라 라는 건데, 자, n번째까지 합이 얘래. 그러면 n-한 번째 항을 그대로 풀어주는 거지. k는 1부터 n-1까지 ak, bk라는 이 수열은, 자, 얘네들은 n 대신에 n-1 들어가는 거야. n-1의 세제곱 플러스 3의 n-1의 제곱 마이너스 n-1 이렇게. 여기서 이제 이거를 밑에 걸 이렇게 빼줄 거 아니니? 이렇게 빼주면 어차피 4n 세제곱 나오니까 4n 세제곱 없어질 거고, 요거에서 자, 얘네들을 자, 위에 거를 조금 간단하게 만들어주면 얘는 n으로 묶어버리면 4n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몇 n이야? 4n제곱 플러스 3n 마이너스 1. 얘는 4n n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1 될 거니까 위에 거는 결국 n의 4n 마이너스 1 하나랑 4n 플러스 1 하나 이렇게 될 거라고. 얘네들이 될 거고, 얘네들을 n 마이너스 1로 묶었으면 n 마이너스 1에 4의 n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3의 n-1 그다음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됐다고 보면 돼. 자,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자, 위에 거 얘네들 이걸 계산해 볼게요. 자, 그러면 4n제곱 그다음에 마이너스 8n에 플러스 3n이니까 마이너스 5n. 자, 그 다음 플러스 1에다가 4 곱하고 마이너스 4에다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자, 그럼 얘네들은 그대로 4n n이랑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n 마이너스 1에다가 4n 마이너스 1 다음에 n 마이너스 1 이렇게 됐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밑에 거를 그대로 빼니까 우린 이건 4n 마이너스 1로 그대로 묶어지잖아. 4n 마이너스 1로 묶어주고, 자, 빼주면 n제곱 플러스 n 빼기, 자, 4n 마이너스 1 빼고 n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2n이니까 플러스 2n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고 보면 돼. 이게 뭐라고? an, bn이라고. 자, 그러면은 얘네들 이거 계산하면 n제곱 n제곱 없어지고 4n 마이너스 1에다가 3n 마이너스 1 이렇게 계산이 된다는 소리죠. 근데 an을 여기서 이제 알 수 있게 우리가 줬는데 an, bn이 얘니까, 자, 얘네들을 알 수 있게 줬는데 첫째 항이고 공채하가 4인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2 플러스 n 마이너스 1에 4가 되면 얘가 an인데 얘네들은 4n 마이너스 2지. 자, 이거 an에다가 이거를 그대로, 얘가 an이니까 an에다가 그대로 이렇게 대입을 해주면 얘가 4n 마이너스 2라는 소리야. 자, 그러면 우린 bn은 뭐가 돼요? Bn은 결국 4n 마이너스 2분의 4n 마이너스 1 곱하기 3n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우리 B5 구하라며. B5는 자, 20 빼기 2니까 18분의, 자, 5 넣으면 20, 19 곱하기 15, 14 이렇게 되는 거지. 얘네들은 결국 9분의 9, 7, 63, 7, 133. 답이 9분의 133이 될 겁니다. 그래서 답은 9분의 자, 얘네들 보자마자 자, 첫째 항이 공차 AN에 대해서 얘네들이 성립을 한대요. 자, 그럼 우린 얘네들은 다섯 번째 항까지, 첫째 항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 얘네들은 A1, B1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A5, B5까지 더한 게 n이 5가 들어갔을 때잖아. 자, 그러면 n은 5를 여기다가 그대로 넣어주면 4 곱하기 5의 3승 플러스 3 곱하기 5의 제곱 마이너스 5거든, 이렇게. 자, 그러면은 4, 4번까지 항에, 자, 우리는 A5, B5를, 우리는 일단 B5를 구해야 되니까 n이 4라고 가정을 하면 얘네들은 A1부터 어디까지 더한 거야? 이 전에 거인 A4, B4까지 더한 거야. 얘네들은 4가 들어갔으니까 4 곱하기 4의 세제곱, 3 곱하기 4의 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됐을 거라고. 이 위에서 밑에 거를 이걸 그대로 이렇게 빼준다고 생각을 해주면 우리는 뭐만 남냐면 A5, B5라는 소리야. A5, B5가 남을 거고 얘네들은 그대로 얘네들을 빼주니까 얘네들은 5, 25, 그 다음 125에 4 곱하니까 600에다가 25 곱하기 3이니까 플러스 75 마이너스 5가 얘가 670이고 얘는 뭐냐면 4, 4, 16, 6, 4, 20, 4, 4, 16에 64에 4 곱, 64에 4 곱하니까 256 더하기 4, 4, 16에 48 빼기 4니까 얘네들은 44를 더해준 거네. 그러니까 300인 거지. 여기서 여기까지를 이걸 그대로 이렇게 빼주면 370 나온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이 A5 구해서 이거를 해주면 되니까 AN 자체는 첫째 항이 2고 공차가 4의 n-1, 그러니까 4, A 플러스 n-1 D니까 요거 A5 구하면 뭐야? n에다가 5 넣으면 되지. 2 플러스 4 곱하기 4. 얘들은 18이죠. 자, 그러니까 우리는 18B5가 이거 그대로 대입하면 18B5가 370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거 계산 잘못됐죠? 이걸 570이지. 570에서 300 빼니까 얘네들은 270이 되겠네. 자, 이거 지워서 270으로 바꿔줄게요. 자, 그러면은 얘네들은 결국에는 B5는 뭐가 나오냐면 B5는 18로 나눠주니까 18분의 270. 자, 9로 약분되지? 2분의 30. 답은 15. 그래서 답은 15 나옵니다. 이렇게 바로 계산으로 풀 수도 있다는 거 알아둘 수 있도록 합시다. 자, 등차 수열이랍니다. 무조건 밑줄 들어가야 되고 얘가 얘를 만족시키는데 계속 너무 똑같은 문제를 물어봤어. 왜? 정보는 시그마로 주고 우리는 물어보는 거는 A8이라는 일반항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 시그마와 일반항의 가장 무조건 들어가는 관계식이 시그마가 n번 항까지 해가지고 n-1번 항까지 빼주면 얘가 a n번 항 나오는 거. 계속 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고 있다는 소리야. 그럼 얘네들은 그대로 여기다가 밑에 k는 1부터 n-1까지 그리고 2ka, 2k-1 얘가 뭐냐면 3에다가 n-1의 제곱이 이렇게 대신 들어간 이런 애라는 소리입니다. 자, 위에서 이렇게 밑에 거를 빼주면은 우리는 다른 항들 싹 다 없어지고 n번 항만 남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남는 건 뭐만 남는다면 a2n-1이 뭐가 되냐. 자, 위에서 밑에 거 빼면은 얘네들 자체는 3n제곱에 마이너스 6n에 플러스 n이니까 마이너스 5n. 자, 그리고 플러스 1에 3에다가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2 이렇게 된다고 위에서 밑에 거 빼줍시다. 자, 그럼 6n 마이너스 2 이렇게 된다고 보면 돼. A8의 값을 지금 구해야 됐잖아. 자, A8은 n에다가 지금 넣을 수 있는 애들이 아니죠. 얘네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면은 생각을 해주면 되냐면, 자, 얘네들은 A, 자, 1은 뭐가 돼? 4입니다. A2는 뭐, A3는 뭘까요? A3는 2 넣었을 때니까 12에서 10을 뺀 10입니다. 그럼 우린 A2는 등차 수열이라 했기 때문에 요거랑 요거 사이, 그러니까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분의 1 한 등차 중항을 이용해서 7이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러니까 우리는 공차가 몇이라는 걸 알 수 있어. 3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초항은 4겠죠. 자, 그럼 우리 AN은 4 플러스 n-1의 D 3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우린 A8 구하라 했으니까 A8은 n 자리에다가 8 넣어주면 되는 거겠지. 4 플러스 7 곱하기 3. 얘는 21에다가 4 더하니까 25. 그래서 답은 4번 되는 겁니다. 자, 13번 봅시다. 수열 AN에 대해서 얘가 만족시키는데 얘네들을 구하여라. 이제 슬슬 부분분수 형태의 문제가 나오고 있는 거죠. 자, AN을 얘들 적어주면, 자, AN은 n 플 1 곱하기 n이 분자로 가고 얘네들은 2 곱하기 1이 분모로 가는 거지. 자, 그리고 나서 이제 AN분의 1을 여기다가 그대로 대입을 해주면은 시그마 1부터 9까지 그냥 대충 선생님이 이렇게 적을게요. 이거 뒤집어 주니까 앞에 2가 이렇게 빠질 거고 n의 n 플러스 1분의 2 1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얘네들은 항상 큰 게 n 플러스 1이 n보다 크잖아. 그러니까 항상 큰 게 뒤로 가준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그럼 얘네들은 시그마 2 곱하기 시그마에다가 뒤에서 앞에 거 빼면 1 나오지. 1 나오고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될 거니까 얘는 1부터 9까지가 이렇게 됩니다. 자, 얘들 계산해주면 2는 그대로 놔두고 1 넣으면 1 빼기 2분의 1 더하기 2 넣으면 2분의 1 빼기 3분의 1 이렇게 쭉쭉쭉 가면서 9까지 넣은 거니까 플러스 9분의 1 빼기 10분의 1 이렇게 된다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죠. 하나씩 하나씩 주어주고 우리는 첫 번째 게 살아남았으니까 맨 마지막 게 살아남는다고 생각을 하면 되죠. 자, 그럼 얘네들은 뭐가 되냐면 결국 2 곱하기 10분의 9 이렇게 나오게 주게 되면서 얘네들은 5분의 9가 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5분의 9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5번이 되는 거고, 자, 밑에 바로 14번은 3점짜리고 15번 이제 바로 한번 풀어봅시다. 자, A9가 2A3인데 얘가 등차 수열인 게 중요하지. 자, 공차가 0이 아니기 때문에 얘네들은 AN을 표현해가지고 AN 자리에다가 아마 이 식에 대입을 해준다는 거 여러분들도 이제 감각이 생기면 알 수 있겠죠. 자, A9는 뭐냐면 A 플러스 8D입니다.
자, 2a는 2a3는 a 플러스 2d가 되겠죠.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얘가 가능해요. 자, 그럼 얘들 정리해주면 4d 넘어가니까 4d는 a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말해서 an은 원래 a 플러스 n-1d인데 얘네들은 an은 a 자리에 4d 대입해주면 an은 4d 플러스, 자, 이거 전개해 줄게요. nd 마이너스 d 이렇게 된다고 보면 되지. 위에 거에 그대로 넣어주면. 자, 그럼 얘네들은, 자, an은 결국 자, 3d 플러스 nd니까 d로 묶어줍시다. d는 3 플러스 n이라는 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an을 알았으니까 이걸 그대로 이 식에 가지고 와서 넣어줄게요. 선생님이 이걸 그대로 나 가져가서 여기에 넣어줍시다. 자, 이쪽에다가 넣어줘서 이제 문제를 풀어주면은, 자, 시그마 1부터 24까지고 이거 an 자리다가 그대로 넣어주면, 자, d 곱하기 3 플러스 n이고, 자, an 플러스 1은 n 자리에 n 플러스 1이 들어가면 되니까 3에 4 플러스 n으로 이제 아마 정리가 될 거죠. 이 n 자리에, 자, 이 n 자리에 그냥 n 플러스 1 넣어줘야 얘가 an 플러스 1이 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an 플러스 1은 d에 3 플러스 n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즉 다시 말해서 얘네들이 d에 4 플러스 n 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an 플러스 1이 이걸 그대로 였다가 그대로 대입해 줄게요. 자, 그럼 얘네들은 d에 4 플러스 n, 자, 빼기 an은 d에 n 플러스 an은 d에 m 3 플러스 n, 자, 이렇게 되니까 요거를 전체 제곱해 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럼 얘네들은 그대로 이거를 풀어볼게요. 자, 시그마 1부터 24까지, 자, d로 묶어주면 얘는 d 제곱에 3 플 n 다음에 4 플 n 이렇게 되는 거고, 위에 거 이거 그대로 계산해주면 얘네들은 d로 묶어주면 d는 요거 nn 없어지고 그냥 d만 남잖아. D 전체를 이렇게 제곱한다고 생각하면 되겠네. 그럼 d제곱 d제곱 이렇게 없어지고 얘네들은 시그마 결국 나오는 식이 1부터 24까지 3 플 n 더하기 4 플 n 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부분분수 그대로 쓰는 거죠. 시그마 1부터 24개에서 뒤에서 앞에 거 빼면 어차피 1이니까, 자, 그러면은 얘네들은 3 플 n 분의 1 빼기 4 플 n 분의 1입니다. 자, 이거 그대로 1부터 넣어주겠죠. 4분의 1 넣어줄게요. 빼기 5분의 1. 2 넣으면 5분의 1 빼기 6분의 1. 쭉쭉쭉쭉 가가지고 27분의 1 빼기 28분의 1. 자, 이걸 계산하는 거기 때문에 5분의 1 이렇게 쭉쭉쭉쭉 없어지다 보면은 얘네들 결국 남는 게 4분의 1 빼기 28분의 1.
그래서 얘네들은 다시 말해서 28분의 6. 그래서 답은 4, 2로 나눠주면 14분의 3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14분의 3이에요. 답은 1번 나오겠죠. 자, 밑에 그대로 한번 더 봅시다. 자, 얘네들은 더 쉬워요. 자, 봐봐. 자, fn을 이거를 그대로 대입해서 nx 자리에 n만 넣어주면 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k라는 이게 중요한 게 여기 k가 뭐라 그랬어? 정수라 그랬어. 자, 그리고 n은 자연수입니다. 자, n은 1, 2, 3, 4라는 이 자연수인데 이것들은 그대로 넣어주면 얘네들은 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3분의 1에 1 더하니까 플러스 3분의 2. 자, 이 사이에 있는 정수는 우리 얘네들은 n의 n제곱에 n 플러스 n을 기준으로 얘는 뒤로 3분의 1만큼 간 거. 이거 오른쪽으로 3분의 2만큼 간 거기 때문에 이 사이에 들어가는 이 정수는 n제곱 플러스 n밖에 없는 거지. 얘를 뭐라고 하는데 an이라고 하겠대. 그러니까 n제곱 플러스 n이 그냥 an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이 an은 다시 말해서 n의 n 플러스 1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an의 n 플러스 1 이거 하면은 시그마, 자, 그대로 넣어줄게요. 1부터 100까지 n의 n 플러스 1분의 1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거 부분분수 그대로 쓰니까 시그마 1부터 100까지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보면 되는데, 자, 이거 1 들어가면 1 마이너스 2분의 1, 2 들어가면 2분의 1 빼기 3분의 1 이렇게 쭉쭉쭉쭉 가서 더하기 100분의 1 빼기 101분의 1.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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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거니까 첫 번째 거에서 얘에서 얘 빼주면 얘네들은 결국 101분의 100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 두 개 다 더한 거니까 얘는 201 맞습니까? 자, 이거 두 개 P분의 Q니까 더하면 201 나오겠지. 그래서 답은 201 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제 분모 유리화를 이제 문제 풀어줘야 되는데 유리화는 합차 공식으로 문제 풀 수 있는 거야. 첫째 항이 4이다 보자마자 A는 4 적어줘야 되고 공차는 1, D는 1 돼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4점짜리이기 때문에 이거 그대로 문제 풀어주면은 자, 여기다가 이거 그대로 루트 AK 플러스 1 빼기 루트 AK 분모 분자에 각각 곱해준다고 생각하면 돼. AK 플러스 1 빼기 루트 AK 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얘네들 이거 그대로 문제 풀어주는 거니까 자, AK 플러스 1 빼기 AK 되고 위에 거는 루트 AK 플러스 1 빼기 루트 AK가 되는 겁니다. 자, 얘네들은 나중에 수열의 귀납법 이런 거 문제 풀어보면 아시겠지만 얘네들은 k 플러스 한 번째, 그러니까 그 다음 항에서 그 전 항을 뺀 건 거기 때문에 얘네들은 등차 수열에서는 공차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얘네들은 다시 말해서 1이기 때문에 루트 ak 플러스 1 빼기 루트 ak, 즉 다시 말해서 얘가 1이라는 소리니까 이거 그냥 분자만 살아남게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자, 시그마는 1부터 12까지 살아있으니까 1부터 12까지 얘를 그대로 넣어주면 얘는 자, 루트 AK 플러스 1 빼기 루트 AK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자, 공차가 1이니까 여기서 이제 AN을 구해주면 4 플러스 n 마이너스 1의 D 이래 되는 거니까 얘네들은 1 플러스 4 n 플러스 3이 된다고 생각해주면 되겠죠. 이 AN 자리에다가 그대로 넣어줍시다. 자, 시그마 1부터 12까지 k 플러스 1 들어가면은 k 플러스 4 루트 k 플러스 4 빼기 루트 k 플러스 3 얘가 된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1부터 12까지 쭉 넣어주는 겁니다. 1 넣으면 루트 5 빼기 루트 4, 2 넣으면 루트 6 빼기 루트 5, 3 넣으면 루트 7 빼기 루트 6, 이렇게 쭉쭉쭉쭉 가가지고 루트 12 12k에다가 12 넣어주는 거니까 루트 16 빼기 루트 15 이래 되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쭉쭉쭉쭉 없애주면 이렇게 이렇게 없애주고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앞에서 두 번째 게 살아남으니까 아마 뒤에서도 두 번째 게 살아남게 되겠어요. 자, 얘랑 얘랑 더해준 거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루트 4 더하기 루트 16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얘네들은 4 빼기 2니까 답은 2 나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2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19번 한번 볼게요. 19번. 자, 19번 보면은 자, 얘네들은 자, x제곱 마이너스 2의 n 마이너스 1의 전체 x에 플러스 n의 n 마이너스 1 이게 0이니까 자, 얘네들 이거 풀어주면 x, x에 n의 n 마이너스 1, 자, 앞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붙어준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자, 그럼 우린 얘네들이 뭐가 되냐면 얘네들은 x 마이너스 n에 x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은 0이라는 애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니까 x는 결국 두 개 나오는 게 n이나 또는 n 마이너스 1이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얘가 알파 n이고 얘가 베타 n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각각 놓은 다음에 얘네들이 이제 문제를 풀어주면은 자, 얘네들이 이거를 문제를 그대로 한번 풀어줄게요. 자, 여기서 그대로 이제 분모 유리하지. 루트 알파 n 빼기 루트 베타 n 이거 넣어주고 위에도 그대로 루트 알파 n 빼기 루트 베타 n 문제를 이렇게 곱해가지고 문제를 풀어주면 되는 건데, 그럼 이거는 제곱 제곱으로 나오는 거니까 알파 n 빼기 베타 n 될 거고 위에는 루트 알파 n 빼기 루트 베타 n 될 거니까 얘는 1번부터 어디까지야? 1번부터 81번째까지. 자, 문제를 이거 넣어주라는 건데, 자, 알파 n 빼기 베타 n, 그러니까 얘에서 얘를, 자, 얘에서 얘를 한번 빼봅시다. 얘에서 얘를 한번 빼보면은 얘는 1만 남으니까 그냥 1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얘는 다시 말해서 시그마 1부터 81까지 분모는 1이니까 1분의 그냥 루트 n 빼기 루트 n 마이너스 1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은 시그마 1부터 81까지 루트 n 빼기 루트 n 마이너스 1이니까 1부터 쭉쭉쭉쭉 넣어볼게요. 자, 1부터 쭉쭉쭉쭉 넣어주면 얘네들이 뭐가 되냐면, 자, 루트 1 빼기 루트 0 그럼 더하기 2 넣어주면 루트 2 빼기 루트 1. 자, 3 넣어주면 루트 3 빼기 루트 2. 이렇게 식으로 가가지고 얘들이 어디까지 가냐면 얘들이 플러스 루트 81 빼기 루트 80까지 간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죽고 이렇게 이렇게 죽으니까 앞에서 두 번째 게 살아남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뒤에서 두 번째 게 살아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죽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0 플러스 루트 81 얘 계산해주면 답은 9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9입니다. 자, 그래서 답은 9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생각해주면 됩니다. 자, 선생님이 목이 조금 쉬었는데 얘들아, 진짜 복습을 조금 하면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합시다. 선생님은 너희들이 시험 성적을 잘 받으면은 소원이 없을 것 같아요. 우리 여러분 다 힘든 거 압니다. 파이팅 해가지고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